우선적으로 해보는 그 시도를 하시라고. 저거를 했다가 틀리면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은 하지 말자. 틀려? 그럼 틀려버려. 그리고 속 시원하게 왜 그랬는지를 꼭 봐. 거칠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꾸 이게 뭔가 갔다가 틀리면 어떡하지 때문에 자꾸 소극적으로 공부를 해. 어, 내가 이 의식을 나도 대학교 때 어떤 교수님이 우리나라에 이제 처음으로 모바일 기술, 그러니까 씨디엠에이라고 핸드폰, 무선 핸드폰을 들고 온 교수님이 해줬단 말이야. 다른 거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말들은 잘 도움이 됐던 것 같아. 공부를 할 때 굉장히 거칠게 공부를 하라 그랬거든. 답답하셨던 거겠지, 학생들이. 대학생들마저도 약간은 소극적으로 정답 코스만 자꾸 달리려고 했다 이거지. 근데 아이러니하게 정답이 아닌 코스로 가보려고 했던 사람들이야말로 그것에 대한 시행착오와 경험치들 때문에 오히려 정답 코스를 되게 빠르게 잘 찾는다라는 것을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는 것 같아. 조금은 학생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현재 여러분들한테 현장에서 가르치는 그 순간에 되게 많이 목도하게 돼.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행동들을 보면. 그래서 막 안 틀릴까 막 틀릴까 이런 고민하기보다는 확 가버려. 그냥 틀려버려. 다 차라리 틀릴 것 같으면 틀려버리고 왜 그랬는지 빨리 수정을 해버리는 거야. 그렇게 담대하게 가. 당신이 틀리든 안 틀리든 타격을 입지 말란 얘기야. 알겠죠? 쉬운 문제를 일부러 답이 아닌 코스로 빠졌다가 그거를 진행하다가 수정해서 인코스로 들어오는 그 연습을 하시면 수능날 여러분들은 좀 더 나이스한 경우부터 찾을 거고요. 그리고 나이스한 경우부터 찾는 과정에서 실패를 하더라도 또 수정해서 들어올 겁니다. 이게 출제자가 계속 의도하는 바예요. 수능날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런 문제들이 뭐 십오 번 어려워 보여도 여러분들이 어렵다라고 해서 나중에 풀어야지라는 마음을 시험장 내에서 한번 탁 내비게 되면 그럼 그 시험은 끝난 거예요. 그런 마음을 내기 전에 무슨 내용이지를 한 번쯤은 읽어볼 용기, 그거를 평상시 지금 저랑 하면서 훈련해 놔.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뭐 예를 들면 선택 과목 이십팔, 이십구, 삼십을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읽고 무슨 말인지를 판단하고 그 다음에 버려. 그렇게 하는 행위가 당신이 시간을 버리는 행위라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러기 전에 다른 문제들에서 시간을 확보를 해. 이 점, 삼 점짜리가 열일곱 문제잖아. 그죠? 이 열일곱 문제를 저는 좀 빡세게 하면 십오 분, 이십 분 컷은 좀 했으면 좋겠다 해요. 왜냐면 육 모 때 이십칠 번 하나 빼고 막 육 분 만에 다 푸는 애들도 있었다고. 정말로 열여섯 문제를. 그러니까 이거는 수능 날 난 어떻게 될지 모른다야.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이걸 훈련을 해놓자고. 당신이 진짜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이십팔 번 이런 거를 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는 것 같은 친구들은 이때부터 읽어. 십오 번을. 읽기만이라도 하는 거야. 각 문제 일 분씩만 써. 얘를 해놓고 난 다음에 구 번부터 풀자고. 어? 읽고 메모해, 메모. 몇 번 더 한 다음에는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오겠는데? 한번 해볼까? 요렇게 일 분씩만 써도 육 분밖에 안 씁니다. 한 십 분 썼다고 치자. 삼십 분 썼어요. 나머지 칠십 분 동안 쓰면 됩니다. 칠십 분 동안 몇 문제 남았는지 한번 해볼까요? 구 번부터 이거 십 사 번까지. 어? 칠십 분 동안 이거만 풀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한, 한 문제 십 분, 십 분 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때 다시 가서 아, 아까 메모해놨던 그 각대로 다시 한번 해보자. 안정감 진짜 개쩔다니까. 버리더라도 일 분은 읽고 버리자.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해줄게. 하다가 안 되지. 버려. 진짜로 버려. 다음 주에 왔을 때 내가 또 강조하잖아. 그걸 매개로 해서 버렸던 거 다시 해. 그렇게 해. 그러지 않고 붙잡고 늘어지잖아. 그럼 너의 부정적인 감정도 학습을 해버려. 그럼 그 부정적인 감정이 계속 암세포처럼 자꾸 너랑 함께 살아가. 그렇게 하는 애들은 되게 소심해져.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게 걸림돌이 돼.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지 않도록 그냥 우리는 가는 거야, 계속. 그리고 안 되면 버리는 거야. 최대한 어떤 조사 일 트 몇 트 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느낌 없이 조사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화이팅!